오늘 VR 체험 해봤는데 처음 VR과 AR에 대해서 뜻을 정확히 알아서 알게 되어서 좋았고 또 키트로 만들기도 해봐서 체험도 하게 돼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좋은 기회가 닿아서 이렇게 체험을 하게 되었는데 VR과 AR에 대해서 더 알아가는 시간도 되었고 키트로 직접 체험을 하니까 더 흥미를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지금 여러 가지 체험을 즐겨봤는데 체험을 하게 돼서 좀 새롭고 재밌었습니다. 라디오 할 때 실제 녹화장에서 해서 조금 기분이 새로웠고 좀 좋았던 시간 됐던 것 같습니다.
제가 오늘 이 요거 앵커 체험이랑 뉴스 체험 해봤는데 처음에 할 때는 많이 떨렸거든요. 근데 하다 보니까 이제 또 긴장감에 또 풀고 끝나면은 약간 좀 재밌기도 하고 이제 마지막에 하니까 또 엄청 재밌고 긴장했던 게 싹 없어지더라고요. 다음에 또 하고 싶다면은 이제 긴장감 없이 이제 놀러 온 것처럼 해보겠습니다.
네, 오늘 미디어 체험으로 저희 VR 체험, 그리고 라디오 더빙 체험, 뉴스 체험 진행하게 됐는데요. 코로나19 때문에 한동안 많이 못 만났었는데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미디어 축제라는 좋은 기회가 있어서 다시 만나뵈서 너무 반가웠고요. 네, 앞으로도 유익하고 건강하고 안전한 체험 더 많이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